아나스타시아가 들려주는 이야기. 하느님의 형상과 모양이란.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과 모습으로 창조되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느님의 형상과 모습이라는 말이 무엇을 말하는 것인지 이해하기 쉽지 않습니다. 하느님이 우리와 같은 형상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이지요. 표면적인 것이 아니라면 이면적인 것을 생각해 볼 수밖에 없고 그것은 하느님의 이념과 사상을 말하는 것이 아닐까 추측하기도 합니다. 아나스타시아가 언급하는 장면을 소개합니다. 사람은 하느님의 모습이자 형상이라 누구나 알고 있지. 하지만 뭐가 그렇다는 거야? 당신의 무엇이 하느님의 특징을 담고 있지? 당신 언제 생각해 본 적 있어? 아니, 그런 생각 안 해봤는데. 당신이 말해봐. 뭐가 그런지. 매일매일의 일에 지쳐서 자려고 누울 때, 긴장이 풀린 몸이 더 이상 느껴지지 않을 때, 보이지 않는 에너지 덩어리, 제2에다가 부분적으로 몸을 벗어나 이 순간 지구상의 경계는 존재하지 않아. 시간도 거리도 없어. 당신의 의식은 순식간에 삼라만상의 어떤 한계라도 뛰어넘어 지나간 과거와 다가오는 미래의 사건을 느낌으로 체험하고 분석하고 오늘에 맞게 맞추어 보고 꿈을 꾸지. 이 모두가 말하는 것은 넓디 넓은 세상을 사람은 육 이외에 다른 것으로도 느낀다는 것이야. 하느님이 주신 사람의 생각이 짓는 거야. 사람의 생각만이 다른 세상을 짓기도 하고 이미 지어진 것을 바꿀 수도 있어. 사람은 자면서 소리를 지르거나 뭔가에 놀라기도 하지. 지상의 부산함에서 해방된 느낌의 덩어리가 과거에 혹은 미래에 있을 일을 두려워하는 거야.
사람은 자면서 짓기도 해. 그의 지음은 서서히 혹은 급하게 지상의 존재로 구현되고 싶어 해. 실제로 구현돼. 하지만 기형의 형태를 갖느냐 아니면 환한 조화의 모습을 갖느냐는 짓는 과정에 영감이 얼마만큼 참여하느냐에 부분적으로 혹은 완전히 달려있어. 모든 면이 얼마나 정확하게 상세히 지음의 순간에 고려되느냐에 달려있어. 영감이 당신의 신성한 나를 얼마나 복두드냐에 달려있어. 온 세상에서 하느님과 하느님의 아들인 사람에게만 지음의 능력이 있어. 모두의 시작은 하느님의 생각이야. 그의 꿈이 살아있는 물로 나타난 거야. 사람의 행위에도 마찬가지로 우선 사람의 생각이 있고 꿈이 선행하는 거야. 세상 사람 모두의 짓는 능력은 동등해. 다만 사람들마다 자기의 능력을 달리 사용하는 것뿐이야. 여기에서도 사람에게는 완전한 자유가 주어졌어. 자유가 있어. 자, 블라지미르, 말해줄래? 하느님의 자식들은 오늘날 어떤 꿈을 꾸지? 예를 들어 당신이나 당신 친구들 혹은 지인들 말이야. 짓는 꿈을 사람들은 어디에 이용하고 있어? 그 능력을 당신은 어디에 쓰고 있고? 나? 무엇에 쓰다니? 다른 사람들처럼 나도 돈을 더 많이 벌고 성공하려고 노력했지. 차도 한 대 이상 갖고 살면서 필요한 그 외 여러 가지 좋은 가구 등등 많아. 그게 다야? 고작 거기에 하느님의 짓는 꿈을 이용했어? 다른 사람들도 다 거기에 써. 어디에? 돈 버는데. 돈이 없으면 어떡해. 괜찮은 옷 입고 먹고 마시고 해야지. 뻔한 걸 가지고 어디에라니. 먹고 마시는 거, 블라지미르, 이 모두는 태초부터 풍족하게 모든 사람들에게 주어진 거야. 주어졌다니. 그럼 나중에 어디로 사라졌는데? 당신은 어디로 사라졌다고 생각해? 그거야 태초의 옷은 다 닳아서 해졌겠지. 그리고 최초의 음식은 사람들이 다 먹어 치운 지 옛날이고 지금은 세상이 달라. 유행 옷이 다르고 음식에 대한 기호도 바뀌었어. 블라지미르, 하느님이 자기 아들한테 준 옷은 썩지 않아. 음식은 결코 끊이지 않을 만큼 충분해.
그럼 그게 지금 다 어디에 있는데? 이 모두는 지금도 보존되어 있어. 그럼 어디에 있는지 말해봐. 지금까지도 그 많은 여분이 보관되어 있는 보물창고를 어떻게 볼 수 있지? 곧 보게 될 거야. 느낌으로 봐야 해. 느낌으로만 하느님의 꿈의 지음의 본질을 파악할 수 있어. 아나스타시아에 의하면 하느님의 형상과 모양이란 하느님이 가지고 계신 그 무엇이며 그 무엇을 사람에게 주었다는 말이 하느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지었다는 설명인 것이죠. 그 중에 가장 강력한 것이 지을 수 있는 힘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짓고 있는 꿈들이 하느님과 사람들이 함께 기뻐할 수 있는 일이면 좋겠습니다. 아나스타시아 홍보팀.